음, 확실히 대원을 진짜 많이 만져줬구나. 잠깐만. 과부하. 이게 환류가 쓰는 아크패시브 노드거든요? 게이지 소모량이 말이 안 됐거든? 삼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칠십오, 백오십, 삼백 퍼센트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게 말이 되는 거냐 했던 제일 말 많았던 노드였는데 피증 버프를 줬고 이 스택 중첩으로 바꿨고 마력 게이지 소모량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. 아 그래! 이렇게 만들어야지! 아니 진짜 이게 무슨 칠십오, 백오십 퍼센트, 삼백 퍼센트야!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존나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. 그래 이거지. 그치, 얘는 정상화가 된 거예요. 원래는 쓸 수 없는 애였어. 이걸 드디어 고쳐줬네. 아이, 환류해야겠지? 어? 과부하 저 지금 찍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과부하 찍고 한번 트리시온에서 쳐보는 시간 가져봐야겠어요. 혈기 스킬 사용 시 영혼 수집 효과를 획득하며 족쇄가 없어졌어. 금음이 영혼 강탈 때는 살기 스킬만 쓸 수 있거든요. 지금은 그 시전 작업이 필요 없게 되었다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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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그래, 소서는 아니 환류는 쓰지도 못하는 노드 왜 넣어놨냐고. 너무 좋아, 짜릿해. 만세. 드디어 드디어 해방 봉인을 다 풀고 과부하로 해보자. 그냥 마나 마를 때까지만 해볼게요. 오, 저렇게 스택이 쌓이는구나. 아 맞다, 최대 이 스택이라고 했지. 이 스택일 때 이렇게 쓰면은 그냥 이 스택인 채로 시간이 늘어나네요. 이게 디피에스가 훨씬 낮아. 이거 육천만 밖에 안 나와. 이를 얘 해방봉인은 이를 주고 과부하를 일만 주면 어떻게 될까? 비, 왜 비슷하냐? <laughs> 마지막으로 해방봉인 일 주고 과부하 이를 줘보자. 이거다! 이러면 해방봉인 일 주고 과부하 이. 아, 이게 더, 이게 더 높다 했었나? 아, 내가 해놓고 기억이 안 나네? 아, 잠깐만. 맞아, 과부하 일만 주는 게 더 높았어. 어. 어, 아니.
가보자. 드디어 쓸만해진 과부하. 가보자. 우와. 바로 웨이를 써버릴 것이야. 아, 씨발, 나는 왜 잡... <laughs> 찐무! 찐무! 터져라! 나이스! 찹! 찹! 어디 찍을 거야? 거기 찍을 거야. 팔 부스러 갈게! 라하형 도와줘! 간다! 거대 미트볼! 너무 맛있어! Nice! Good! 치크쇼! 기관에서는 딜을 열심히 넣어야겠어.
어쩌면 이 자리 자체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.
아야. 어이, 어이, 어디까지 돌아가는겨? <laughs> 귀여운 자식. 카운터 치고,
마력이 뒤틀 놈의 공격을 피해. 저
뜨시. 가라! 뜨시. 아씨! 야이! <laughs> 아이! 베르네 이름으로!
어, 어, 씨발! 아니, 하필, 하필 점멸 쓴 곳에 분신이 하나 더 있었어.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진짜, 어이없어! 안 돼. 너구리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 깨야겠어.
어쩌면 이자를 찾지. 여기서 나갈 방법.
절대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, 김효굴. 너 이제 챙겨야 될 스택이 무려 두 개야.
그대, 내가 돕겠다.
발로 차요! 가지, 가지 마이! 카운터, 나, 나, 나이스! 이걸 간, 아우씨. 화날 뻔했네. 간다! 거대 미트볼! 후! 고생하셨습니다. 아! 아, 못 남았어. 으. 아니, 내가 아까 트리시온에서 친 게 과부하 일 맞나? 그럼 다시 한 번만 쳐봐야겠다.